지난 2월 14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온라인으로 제10대 양평군 사회복지사 회장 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총 유권자 247명 가운데 214명이 투표해 86.64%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투표권은 양평에 거주하는 사회복지사로서 3년 이상 연속 회비 납부자에게 주어집니다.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 신경희 사무국장과 씨엘의 집 유선영 원장과의 양자 대결에서 신경희 후보가 152표를 득표, 유선영 후보가 62표를 득표해 신경희 후보가 여유있게 당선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해요.
신경희 당선자는 양평군의 사회복지사의 권익 증진과 협회의 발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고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자, 그럼 신경희 신임회장 만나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이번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 회장에 당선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네, 그래서 일단 소감부터 한 말씀 드려야겠는데요.
이번에 제10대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 회장으로 당선된 신경희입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고 그리고 또 압도적으로 당선을 시켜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사회복지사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주 간단 명료한 당선 소감 잘 들었습니다. 그동안 회장에 출마하시기 전에 몇 년 동안 사무국장으로 근무하셨죠? 사회복지사협회.
네, 약 2년간 했습니다.
실제로 실무적인 사무국장으로 근무하시면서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에 관련된 느낌이랄까 소감이 있으시면 말씀을.
그러니까 그동안 처음에 협회가 만들어지고 그때부터 뭐 운영위원 등 계속 활동을 해왔는데요. 사무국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생각보다 사무국장 일이 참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행정 업무, 문서 작성부터 시작해서 기획, 또 기획만이 아니라 또 실제로 모든 행사를 진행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아주 많은 능력이 필요하다. 사무국장이 아주 단순한 일이 아니라 아주 다양한 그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되고 또 해내야 되는 이런 걸 느꼈고요. 그리고 현장에서 계신 분들이 프로그램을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어놔도 시간이 안 되고 여건이 안 돼서 참여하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 그리고 또 본인이 일하는 그곳에서 나와서 어떤 프로그램 참여하면 또 다른 분들이 또 대신 일을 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어서요. 그 부분이 참 어렵다는 것. 그리고 또 거주시설의 경우에 채용 일반 그 또 이용 그 시설에서는 원래 능력은 이만큼 요구를 하는데 그 능력보다는 되는 분들이 지원을 해야 되는데 그 지원하는 분들이 좀 적어서 채용에 어려움이 있다, 이런 말씀들을 했어요. 그리고 사회복지사는 이제 국가가 위임한 사무, 가정이 해야 될 일을 국가가 나서서 세금으로 이렇게 하는 부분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어려운 장애인 가족이 있으면 또 장애인도 여기서 돌보고 또 노인도 돌보고 뭐 이러는데, 그러면 그 어렵고 힘든 일을 했을 경우에는 자부심이 넘치고 행복해야지 그 대상자들에게도 좋은 서비스가 나갈 수 있는데, 그 정도의 그 경제적인 뒷받침 사회나 국가에서 그 정도로 해주고 있는가에 대해서 조금 좀 더 즐겁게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면서 깨달은 점들이 참 많습니다.
네, 그렇게. 자, 이번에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 회장에 당선이 되셨는데, 임기가 4년입니까? 4년 동안 가장 정책이랄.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문제점을 낸 거예요. 사회복지사가 꽤 일터에서 일하고 행복 대상자들에게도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다. 그 부분을 이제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드리면요. 일단 직장 안에 채용 정원수가 있는데 그 정원수에 맞게 직원이 채용이 돼야 된다라는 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호봉수 제한을 좀 풀어주시기를 바라고, 군수님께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케이를 하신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직원이 부족하면 그 시설에 있는 분들 또 이용시설도 마찬가지예요.
네.
안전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직원을 정원 채용하게 할 것. 두 번째는요, 직원들이 이제 어디 일을 이제 뭐 육아휴직도 가고 휴가도 가고 뭐 등등 할 때요, 내 자리가 비었을 때 대체 인력이 들어와서 일을 해야 되는데, 대체 인력 현재는 <clears throat> 경기도 사회서비스원에서 그 대체 인력 그 양성을 하는데 현재 양평에서 한 명이 그러니까 대체 인력이 없으니까 제가 아니면 어떤 사람이 일을 좀 휴가를 갔다 올 경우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너무 없다라는 것을, 그 부분을 현재 퇴직하신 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고 싶다라는 게 두 번째.
네.
그리고 또 우리가 사회복지사분들의 그 자녀들에게도 조금 더 나는 여기 사회복지사로 일하는 게 너무 자부심이죠 라고 하는 활동들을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자녀분들에게, 사회복지사 자녀분들에게 장학금 지급을 이제 연중 몇 명을 정해서 한다든지, 이미 뭐 상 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좀 더 다른 부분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이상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오랫동안 이제 사회복지 강의도 하시고 사회복지 실질적인 업무에도 종사를 하셨는데, 그렇다고 보면은 사회복지사가 갖춰야 할 게
또라고 생각해요. 정직이라고 생각해요. 사회복지사가 하는 말들, 약간 자신에게 불리한 일이 있다 하더라도 정직을 모토로, 그러니까 정직을 기준으로 어떤 일들을 모두 진행해 나가는 거죠. 이를테면 사무의 행정일을 하거나 뭐 할 때도 실수도 있을 수 있어요. 솔직하게 내 실수를 인정하고 잘못한 것은 잘못했다고 하면서 하면 그 신뢰가 바탕이 된다는 얘기죠. 지금 사회복지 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문제가 돼서 한두 분이 잘못한 게 마치 전체 사회복지사가 잘못한 것처럼 오해받을 때가 있어요.
음,
저는 이제 그런 것이 한두 분 때문에 그렇게 될 게 굉장히 마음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는 일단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다. 사회복지사가 말하는 사람은, 아유, 저 사람은, 어우, 저분이 하는 말, 저 사회복지사가 하는 말은 우리는 모두 믿을 수 있어요.
음,
거주시설에서 어떤 경우에 사고가 났을 때도요, 사회복지사가 하는 말을, 아니, 변명이야, 무슨 말이야, 핑계대는 거지, 이런 게 아니라, 아, 당신이 하는 말은 믿을 수 있어요. 이렇게 신뢰가 갈 수 있는 그런 관계예요.
음.
그리고 어떤 시설에서 근무하든지 사회복지사는 정직을 바탕으로 특히 뭐 예산을 집행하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깨끗하게 회계관리 잘 진행이 돼서 누가 봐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정직한 그런 사회복지사들이 되길.
네, 그렇군요. 자, 이제 그러면 끝으로 양평군 사회복지사 회원들에게 전달하고 싶은 얘기.
사랑하는 사회복지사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것이 뭐냐면요, 정직한 건 방금 말씀드렸고요. 참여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참여하려면 시간도 부족하고 여건이 부족하지만 저희가 협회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의 바로 뒷배가 되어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하는 그런 가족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많이 프로그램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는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지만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 양평지회고요. 또 한국사회복지사협회와 관련 우리 모든 같은 식구들이니까 그런 한국사회복지사협회 활동이나 경기도 사회복지사협회 활동 등에 대해서도 정보를 계속 밴드에 올리는데 그것들을 보시고 그때그때마다 유익한 정보들을 본인들에게 맞게 사용했으면 좋겠어요. 뭐 해외 연수를 간다든지 또는 어떤 막 아파요. 암이 걸렸었어요. 그럼 암이 걸리신 분한테도 그 지원금을 줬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 정보를 모르면 신청을 못 하잖아요. 우리는 사회복지 쪽은 다 대부분 신청주의니까 그런 정보를 보기 위해서도 밴드도 많이 보시고 저희가 보내는 문자들도 잘 보시고 공문도 보시고 해서 많이 그 활동에 참여해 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저도 이제 사회복지사거든요.
네. 알죠?
네.
주무장 사회복지사신 거요.
저 2급을 넘어서 1급 라이선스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1급이죠.
예, 아무튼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가 꾸준하게 무궁하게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